이거 버프됐거든 이 새끼야.
오우, 지뢰, 씨. 아.
아!
방탄유미!
<laughs> 킬 쓸 필요도 없죠.
죽어!
<laughs> 오마웨와 모신데이르!
오, 6렙이다!
나시! 실제로 좋습니다.
저가 뭐냐, 죽음의 무도.
야, 씨발, 저걸 갔으니까 그러지. 가가브 갔으면 진짜.
진짜 튀어. 방탄유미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, 합 지렸다.
뭐가라고?
씨발, 쓰라고 다 썼어!
죽음의 무도.
오케이. 피읍 좀요, 피읍.
400 차이는 큰일이 아니야. 됐어!
야, 피오라가 진짜 존나 세.
네가 해야 된다. 뭐야 이거? 방탄. 뭐야 버그 씨. 너 궁 없잖아.
그렇다, 안 터져.
우와!
이게 뭐야?
야, 5분 뒤면은 또 강화돼, 뭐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있으면 1000 나오는데.
다음 템, 야, 그녀가 다음 템 뭐가?
방금 1000 찍은 거 같아.
저가 뭐냐, 부활 수호천사.
좀 빠르게 안 가도 돼?
어우, 씨발. 존내 빨라, 이 새끼. 넷! 우와!
나는 인피를 가고 싶지 않았어. 세상이 날 이렇게 만들었다.
<laughs> 야, 마지막에 공격을 왜 찍었냐? 1000.
잠깐.